본교 박물관은 지난 시월 이십이일부터 민경갑 특별전을 개최하였습니다. 민경갑 화백은 본교 중앙도서관과 천마아트센터에 걸려있는 낙동강 천리도를 완성시킨 화가로서 채색 한국화의 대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에서는 민경갑 화백의 한국화 작품을 비롯해 도자기, 유품 등 구십여 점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민경갑 특별전은 내년 이월 이십육일까지 전시되며 특별전 관람 시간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은 휴관입니다. 저희 유비에스는 민경갑 특별전을 개최한 본교 박물관장을 만났습니다.
민경갑 화백이 소장하고 있던 백오십 점에 달하는 회화 작품과 생전 고인이 평생 모으신 수집품 천 점에 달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이 수집품과 작품을 통해서 민경갑 화백의 작품 세계를 들여다보고 민경갑 화백의 인간으로서의 어떤 면모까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영남대학교 중앙도서관에 크게 걸려있는 낙동강 천리도, 이게 오래전에 민경갑 화백님이 직접 그려서 기증하신 작품인데 이게 큰 인연이 되어서 그 이후에 유족들이 선생님이 그리신 수많은 그림과 평생 수집하신 작품들 천여 점을 조건 없이 영남대학교에 기증을 하셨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선생님과 선생님의 유족이 기증하신 이 작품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개최되는 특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만 수묵의 세계, 흑백의 세계로 전개되는 한국화, 동양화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민경갑 화백의 작품은 오방색, 즉 다섯 가지의 색깔을 한국화에 입혀서 한국화의 경지를 새로운 세계로 이끄신 분입니다. 이 작품 세계를 충분히 느끼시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전시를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전시실을 재미있게 꾸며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방문을 기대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학우들에게 색다른 감성을 전해줄 수 있는 민경갑 특별전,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 이상 UBS NEWS 신상민입니다.